네. 예, 알았다고요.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탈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하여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네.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나쁜 녀석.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경계하십시오. 탈다림이 홀로그램 전사들을 당신에게 보냈습니다. 육신은 없어도 흉포한 자들입니다.
끝내주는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네네. 에이, 깜짝이야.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안전을 보장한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수송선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건설로봇
기다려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예. 예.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계속하세요. 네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부속 건물 완성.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깜짝이야.
뭐라고요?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몸이 큰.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뭐라고요?
부속 건물 완성. 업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료. 이동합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강철 전차 나가신다. 준비 끝났습니다.
곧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진합니다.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충성! 어? 뭐, 뭐, 뭘 날려버릴까요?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뭘 날려? 뭐라고요? 말씀해.
네.
말씀하세요.
계속.
잘 못 들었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무인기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이거 신세를 졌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 잘 못 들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여긴 못 지켰는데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강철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탐사 준비 완료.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난처하군요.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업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화면 잡혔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확인 완료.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
뭐라고요?
명령을 주십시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연구.
야, 야근이다.
아, 반갑습니다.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걸 옮겨보자고.
이동합니다.
말씀.
화면 잡혔습니다. 아, 이건 난처하군요. 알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베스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탐사 준비 완료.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수신 중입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몸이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패스.
화면 잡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아, 화면 잡혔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준비 끝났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어디 있습니까?
화면 명령을 화면 아, 반갑습니다. 사- 명령을 주십시오.
몸이 근질.
수신 중입니다, 본부.
듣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 주십시오. 화면 아, 반갑습니다. 명령을 아, 수신 중입니다. 화면 명령을 수신 중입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아, 예. 아이씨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땅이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 데이터 핵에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스핀 가스
명 화면 잡혔습니다. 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거 장난 아닙니다.
아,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는 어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지원 바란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골리앗 가도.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뭘 이건 난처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명령을 주십시오.
뭐라고요? 뭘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때? 기술쟁이 치고는 괜찮았지? <laughs>